안녕하세요, 현치님들, 현아타로입니다. 자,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주제는 우리 이번엔 좀 오래 가게 될까, 어, 길게 가게 될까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. 이제 그 부분이라면 어, 재회적인 부분이 어, 포함이 될 수도 있고요. 우리가 이번에 다시 만나면 좀 길게 어, 만나게 될지 또 이런 부분 어, 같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좋고, 썸이라든지 뭔가 연애적인 부분에서 또 그 사람과 내가 만약에 사귀게 되면 또 길게 만날 수 있을까라는 부분도 어, 같이 생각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사람과 이번에 같이 또 길게 만날 수 있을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다섯 가지 선택지 중에서 그 사람 어, 이번에 나와 오래 갈지 생각해 보시고 끌리는 선택지 우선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현치님들이 선택하신 선택지 아래에 나오고 있는 번호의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 분들입니다.
자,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를 보니까 어, 그 사람과는 좀 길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입니다. 좀 서로가 많이 귀찮지 않을 것 같고요. 어, 서로가 또 너무 많은 간섭을 하지도 않을 것 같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관계적인 부분이 조금은 더 평화롭게 잘 흘러갈 거라는 또 생각이 드는 것 같고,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달 카드입니다. 달 카드라는 것은 조금 서로가 이게 조금 안 맞는 성향, 또 다툴 수 있는 이런 얘기를 좀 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두 사람이 뭐 성격적으로 좀 안 맞는 게 있을 수도 있고요. 어, 싸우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. 그런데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스타라는 카드가 나왔어요. 그래서 뭔가 답답하거나 막혀있던 것들이 결국에 뭔가 풀리고 해결된다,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느낌이라 어, 확실하게도 이런 달 카드 다음에 나오는 스타 카드라서 이 현치님들이 뭔가 좀 답답하게 느껴졌던, 우리가 뭐 만나기 전에 또 재회하기 전에 답답하게 여겨졌던 부분들이 좀 크게 해소되고 풀릴 수 있다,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페이지 펜타클이라는 카드고요. 페이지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어떻게 보면 상대방이 좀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많이 갖춰져 있다. 그래서 이번에 뭐 재회가 되거나 이번에 연애를 이 사람과 하게 되면 이 상대방이 좀 여러분들을 많이 위해 줄 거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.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또 그 사람을 만남으로 내가 또 받게 되는, 또 얻게 되는 것이 또 많다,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어 뭔가 얽매이는 카드들이 없기도 하고 끊어진다, 뭐 단절의 의미가 되는 또 그런 카드들이 없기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 일 번 분들이 또 생각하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뭔가 이번에는 끊기지 않을 것 같고, 서로가 좀 얽매이지 않을 것 같고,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 심한 뭐 집착이나 투정, 뭐 다툼 이런 것들이 있기보다는 기존에 뭔가 조금 서로가 좀 가지고 있던 그런 응어리들도 잘 풀어내고 좀 서로가 좀 자유롭게 연애를 하는, 어, 개인적인 생활도 하면서 휴식도 하면서 우리 둘의 관계도 충실한 또 그런 관계를 만들어 갈 거라고 보이는 것만큼 연애라는 부분이 아주 조금은 순탄할 거라고 보이는데요. 이 사람과 재회적으로도 순탄할 거라 보이는데 간단히 한번 살펴보고 말씀 또 이어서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또 이렇게 카드를 보니까 현치님들은 어, 확실하게 이 사람과 좀 길게 갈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조금 어, 각자가 감추게 되는 부분들도 좀 생길 것 같아요. 그래서 관계라고 보았을 때도 여기 나오는 텐 펜타클을 같이 보면 두 사람이 뭔가 좀 길게 간다, 뭐 이거는 결혼의 의미가 되기도 하고 안정적인 공간에서의 평화로움을 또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이 그냥 뭐 간단히 만나고 끝내는 사이가 되지는 않을 것 같다. 그래서 이번에 연애가 오래 가기도 이번에 재회 또 하게 되면 그 사람과 또 싸우지 않고 또 길게 잘 만날 거라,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. 근데 이렇게 나왔다라는 것은 좀 서로가 감추게 되는 부분들, 뭔가 내 속마음을 많이 드러내지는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싸울 일을 만들지 않게 된다라고 볼 수 있기도 하고, 또 그런 걸 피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기도 하고, 현채님들이 그만큼 뭔가 좀 얽매이지 않는 사이가 된다. 서로가 조금은 속 시원한 사이가 되지는 않을 수 있지만 서로가 조금 얽매일 만한 일들을 만들지 않고 말하지 않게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괜한 문제를 일으키기 싫어서 좀 참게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관계라는 것은 좀 오래 가는데 그만큼 좀 서로가 어, 솔직하지 못하는 부분들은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때때로 이런 이제 스타라는 카드는 솔직함을 표현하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말하지 않아도 서로가 아는 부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. 또 그렇게 만나가는 게 좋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일 번 분들 정리를 한번 해드려 봐도 그 사람과의 만남은 좀 이번에는 길게 갈 것 같다. 이번에 만나는 이 사람과도 뭐 우리의 관계는 좀 길게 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 안에서 서로가 좀 참게 되는 부분들이 있고 굳이 말하지 않고 좀 서로가 눈치껏 맞춰가는 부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만큼 뭔가 싸울 일들을 피해가게 되기도 하고 좀 섭섭함을 느끼더라도 좀 이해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닥을 잡다 보니까 아, 이 두 사람은 이번엔 좀 길게 만나가겠구나, 길게 관계를 또 끌어가겠구나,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번 분들입니다. 자, 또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또 카드를 보니까 어, 나오는 내용적으로는 조금 그 사람과는 길게 갈 것 같습니다. 이게 악연이든 인연이든 일단 좀 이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지기는 쉽지 않다라고 보이는 느낌으로도 나타나는 정도로 어, 이 사람과의 관계는 아주 길게 이어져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이는데요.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또 에이트 컵입니다. 이 에이트 컵이라는 카드는 조금 새로운 시작, 그리고 뭐 떠나가는, 정리를 하는 이런 의미가 돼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재회적으로 생각하더라도 미리부터 좀 이 사람과는 오래 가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. 뭐 새로운 사람을 찾고 계실 수도 있고, 연애를 한다라고 생각했을 때도 아, 그냥 이 사람과는 길게 가지 못하지 않을까, 어, 이 사람과는 좀 서로 간에 솔직한 관계가 되기 어렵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생각나는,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아쉬움이 좀 느껴지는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에이스 소드죠. 뭔가 갑작스러운 전개가 이루어진다, 이런 말도 좀 하는 부분이 있는 것만큼 어, 여러분들과 그 사람과의 관계가 조금은 뭔가 풀리는 것들이 좀 있다.
어, 갑작스럽게 해결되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고 서로 간의 관계가 조금은 더 나아질 미래를 그려나갈 가능성도 높다. 이게 좋은 방향으로든지 나쁜 방향으로든지 서로가 나빠질 일들이 크게 없을 가능성이 높고 길게 조금은 이어지는 것만큼 흩어지거나 헤어질 가능성도 높지 않은 것만큼 이 앞으로의 과정은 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또 악마라는 카드입니다. 이 악마라는 카드를 보니까 현치님들은 그 사람을 놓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. 여러분들도 속으로 좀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. 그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때로는 또 나와 맞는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끊어내기가 쉽지 않아요. 계속 생각이 나요. 왜 그럴까요? 라고 하실 수도 있겠고 그 상대방 입장에서도 여러분들을 놓기가 쉽지 않아 하는 것 같다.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제 악마라는 카드는 뭔가 보이지 않는 끈으로 이어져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이 사람과 여러분들 또 사이에서 이 관계라는 게 쉽게 끊어지진 않을 것이고 이 관계가 계속 지속적으로 좀 길게 갈 가능성이 높다. 이번에는 또 쉽게 이별하지 않을 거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한번 나머지 카드들도 간단히 좀 뽑아보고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또 카드를 보니까 좀 아슬아슬하게 뭔가 이 줄타기 하듯이 이 관계는 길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입니다. 뭐 싸우는 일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리고 뭐 싸우더라도 관계를 또 빨리 풀 거라고도 보입니다. 너무 걱정하실 부분들이 있어 보이진 않는데 이게 좀 아슬아슬하게 오래 간다라는 것은 서로가 기분 나쁜 일이 생겨도 그런 일들을 크게 뭐 싸움 만들지 않고 이렇게 뭐 잘 넘어가면서 긴 연애, 긴 만남을 해갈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나이트컵이죠. 나이트컵이라는 카드를 보니까 어, 상대가 좀 뭐 먼저 이렇게 다가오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, 우리가 일단 시작은 하게 된다. 그래서 뭐 재회가 될까요? 물어보시더라도 재회 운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. 그렇게 생각했을 때도 어, 재회적으로도 긴 만남이 될 수 있다. 재회가 이루어질 것 같고 상대도 노력할 거라고 보이기도 하고 두 사람의 관계가 뭐 딱히 그렇게 멈출 그런 미래가 보이진 않는다라는 느낌이고요. 계획대로 되는 카드는 아니긴 해요. 그래서 뭐 때로는 여러분들이 생각한 만남이나 생각한 재회는 아닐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 마음에 들어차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. 그럼에도 이 만남 자체는 삐그덕거리긴 해도 엎어지진 않을 가능성이 앞으로는 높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절제라는 카드가 나온 것처럼 넘어가야 되는 언덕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러나 그런 것들이 또 여러분들과 이 사람은 그만큼 좀 길게 만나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, 넘어야 되는 언덕들이라는 것은 한 번씩 생기는 두 사람 사이의 문제, 크게 또 두 사람이 같이 해결해 나가야 되는 풀어나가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그런 것들에 쓰러지지 않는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만큼 두 사람의 관계는 앞으로도 좀 길게 보게 되지 않을까. 이번에는 좀 헤어질 이별수가 그렇게 보이진 않고요. 보이지 않는 끈으로 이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두 사람은 좀 쉽게 이별하거나 쉽게 끊어지거나 뭐 재회적으로도 지금 저희는 이미 이별한 상황인데요 라고 해도 다시 만날 게 보이는 분들이라, 그리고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또한 이제 평소 다를 때보단 더 길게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삼 번 분들입니다. 자, 삼 번 분들에게 나온 카드를 보니까 두 사람은 너무나 길게 잘 만날 거라고 보이네요. 뭔가 좀 단점이 없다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은 느낌으로 카드가 나왔는데요. 그만큼 이 사람과 연애를 하게 되거나 이번에 또 이 사람과 다시금 뭐 재회를 하게 되었을 때 이별할 일이 보이지 않습니다. 조금 아쉽다라고 한다라면 엄청 알콩달콩하다라는 느낌보다는 조금은 평화롭다, 뭐 친구 같은 마음과 뜻이 잘 맞는, 그래서 싸울 일은 없어요. 좀 너무 즐겁고 평화로운데 이 분위기가 뭔가 설레는 분위기는 아닐 수 있다. 이건 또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과 연애를 하고 이 사람과 재회를 하면서 길게 만나는 이유도 편안하기 때문에 길게 갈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퀸 펜타클이라는 카드고요. 이 퀸 펜타클이라는 카드는 허전함이나 외로움입니다. 서로 간에 또 빈자리를 느끼는 것 같고, 이 또 귀가 밝다, 뭐 어머님 같은 마음, 이런 부모님 이런 의미를 또 담고 있는데, 그런 부분까지 생각했을 때 서로가 좀 품이 필요하다, 서로가 좀 보담아주고 안아줄 그런 품이 필요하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또 에이스 펜타클이고요. 에이스 펜타클이라는 카드는 어, 금전의 의미고 뭐 행운의 의미이긴 한데요. 서로가 또 서로에게 뭐 큰 행운이 되는 존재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오늘 주제가 어때요? 길게 만나갈 수 있을까? 라는 부분인데, 이런 카드가 나왔다라는 것은 새로운 시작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좋은 시기에 우리가 시작을 하기 때문에 길게 갈 수밖에 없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쓰리컵이라는 카드고, 이 쓰리컵 카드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뜻이 잘 맞고 편안한 카드입니다. 근데 좀 연애적인 의미를 나타내고 있지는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엄청 알콩달콩하고 엄청 두 사람이 없으면 죽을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의 사이라고 보진 않을 것 같고요. 앞으로의 또 만나고 오래 만나갈 것이고 이어져 갈 것이라고 보이고 이별할 것도 보이지 않는데, 그 이유는 편안함 때문이다. 그래서 조금 뭐 여러분들이 너무 편안한 연애를 하고 싶지 않아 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
그런 걸 좀 생각했을 때 어, 저는 좀 편한 게 싫어요. 좀 이 사람에게 설렜으면 좋겠고 서로가 좀 사랑이 항상 이렇게 뿜뿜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한다면 좀 아쉬울 수는 있습니다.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오늘 주제대로는 아주 길게 갈 이번의 만남이다 라고 보이고, 한번 간단히 카드를 또 뽑아보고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나오는 카드를 보니까 두 사람 확실하게도 길게 만나갈 거라고 보입니다. Three Wands라고 나와 있는 이 카드가 두 사람은 아주 길게 먼 여정이라 생각하고 만나갈 수 있다라는 느낌이고요. 어, 뭐 성공적인 투자 이런 얘기도 하는 카드예요. 그러다 보니까 두 사람의 만남은 어느 정도는 미래적으로는 좋은 결과가 될 수 있다. 그래서 길게 만나갈 거라고 보이고, 이별수가 일단 나와 있지 않기도 하고, 여기 나오고 있는 Seven Wands라는 카드가 좀 분주하거나 바쁜 와중에도 서로가 서로에게 해야 되는 것들은 좀 책임지고 잘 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. 카드 자체는 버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이번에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거나 이번에 뭐 이 사람과 연애를 하게 된다라면 힘들거나 어려운 일들이 있어도 그런 부분을 잘 버텨내고 넘어갈 수 있다. 이게 일더미에 뛰어든다라고 표현하는데요. 이제 연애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많이 우리 사이에서 생기는 문제들을 잘 또 이렇게 해결하고 이겨낼 수 있다, 버텨낼 수 있다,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, 그만큼 우리가 멀리 좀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다라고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관계적으로도 끊어지기 어, 힘들다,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끊어지기 힘들다라는 것은 어, 두 사람이 헤어지려고 해도 뭐 한 사람이 놓지 않기도 하지만 헤어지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다가도 일단 만나가는데 집중하게 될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헤어지기 쉽지 않다. 헤어지지 않을 것이다. 헤어질 그런 또 삐그덕거림을 잘 또 이렇게 버텨내고 넘어가면서 좀 더 나은 우리의 관계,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갈 거라고 보입니다. 어, 그런 느낌이라 삼 번 분들이 또 생각하는 그 사람과의 관계는 앞으로도 길게 갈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번에 만나면 길게 만나갈 것 같고, 또한 이제 이 사람과 연애를 하면 길게 연애를 할 가능성이 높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사 번 분들입니다. 자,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나온 카드를 보니까 어, 우선은 이 사람과는 좀 답답하게 길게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뭔가 헤어질 듯 하면서 헤어지지 않고 길게 가는 느낌이 있어요. 이별수가 나와 있지는 않는데 이 연애라는 게 좀 답답해요. 대화도 별로 없고 뭐 서로가 또 연락도 잘 안 하고, 이게 지금 사귀는 건가? 만나는 건가? 좀 이런 생각이 드는 관계를 좀 길게 해갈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나인 소드라는 카드인데요. 나인 소드라는 카드가 이 현칭님들에게는 이 사람과의 만남이 좀 걱정이 앞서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카드가 될 것 같고, 또 이 사람과의 만남에 있어서 생각이 좀 많다라고 볼 수 있기도 할 것 같습니다.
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또 어, 여사제라는 카드인데요. 이 여사제라는 카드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답을 좀 잘 못 정하는 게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만남을 계속 해야 되는 게 맞는지, 그만해야 되는 건지, 이 사람이 일단은 확신을 안 줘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죠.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을 만나면서 뭔가 미래가 좀 불투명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은돈자라는 카드고요. 외로운 카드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은 재회적으로든지 연애적으로든지 이 사람을 만나면 어, 연애를 해도 외로움을 느낄 수 있다. 뭔가 나에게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는데 없는 것 같은 느낌. 그런 만남이 될 거는 같아요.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겠지만 그만큼 오늘 주제대로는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정도로 길게 간다. 어, 두 사람이 길게 만날 것 같다라고 보이기는 하지만 그 길게 만나가는 그 시간이 뭐 엄청 행복하다라고 보기는 지금 나오는 세 장으로는 어, 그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길게 만난다는 것 자체는 좋을 수 있지만 그 시간이 행복하지 않을 수도 있다. 그런 부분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카드를 또 간단히 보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나오는 카드 또 악마라는 카드가 나왔죠. 아주 길게 만나가는 사이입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궁합적으로는 잘 맞는 카드예요. 그래서 뭐 서로가 딱 필요에 의해서 만나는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겠고, 서로가 딱 좋을 때는 막 불타듯이 하다가 또 식을 때는 확 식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연락도 만남도 이렇게 활발하게 할 때는 활발하게 하다가 또 서로가 권태기 같은 시간들은 좀 이렇게 잠잠히 보내는 그런 만남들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. 텐 소드라는 카드가 있습니다. 그 보내는 시간들이 확실하게 좀 힘들다. 이런 카드를 보면 확실하게도 길게는 만나가는 카드예요. 근데 쥐 죽은 듯이 길게 만나간다. 그래서 뭔가 어, 여러분들과 그 사람이 연락적으로 활발하지 않기도 하고 뭐 각자가 바쁜 게 있을 수도 있기도 하고요. 서로가 서로에게 노력을 하지 않는 건 아니고 뭐 서로에게 뭐 나쁜 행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바람을 피는 것도 아니지만 연애하는 스타일 자체가 좀 답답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. 소통 교류가 좀 많이 없는 느낌이다. 그렇게 좀 길게 만나갈 것 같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. 뭐 활발히 해라 이런 말씀을 드릴 느낌까지는 아니에요. 활발히 하려고 한다라고 해서 뭐 된다라고 보이지 않기도 하고요. 그러나 이 서로가 조금 표현은 해야 되지 않을까. 뭐 연락을 자주 해라, 매일 해라 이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서로가 서로에 대한 뭐 기본적인 예의도 지킬 건 지키면서 내 마음, 감정 이런 거 좀 표현을 해야 거짓이 없는 사랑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제를 좀 벗어나서 말씀을 좀 많이 드린 느낌이 있지만 어, 그럼에도 오늘 주제 자체의 이제 답변으로는 길게 만날 것이다. 길게 만나갈 것이고 조금 또 그 길게 만나는 과정이 좀 답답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좀 서로가 표현을 많이 한다라면 길게 만나면서도 좀 좋은 만남들을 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것 같네요.
자, 그러면 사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오 번 분들입니다. 자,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를 보니까 조금 길게 만날 거라는 느낌은 있습니다. 근데 이 길게 만나는 이 시간들이 좀 게으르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. 어, 길게 만나는 가나 그게 조금 가볍다라는 느낌이 있어요. 어, 엄청 진지하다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카드를 보니까 어, 태양 카드가 나왔죠. 이런 태양 카드 같은 경우에는 두 사람의 만남이 결국에 좀 새로운 시작이 너무나 좋을 때 시작된다. 어, 그래 재회가 된다라고 볼 수 있기도 하고 이 사람과 연애가 된다라고 볼 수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뭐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, 이 사람과 만나갈 수 있다라고 보이고요. 두 번째 나오는 게 황후 카드죠. 이 황후 카드는 또 진득한 카드입니다. 이런 카드까지 보면 길게 만나는 카드예요. 길게 만난다라고 그래서 말씀을 또 드렸기도 하고요. 근데 가볍다라고 말씀을 드린 건 이 페이지 컵이라는 카드 때문입니다. 이 페이지 컵이라는 카드가 한없이 좀 가벼운 사람이에요. 조금 자유로운 사람이기도 하고 말이나 행동이 좀 가벼울 수도 있고요. 뭔가 좀 나이, 연령대가 좀 어릴 수도 있고요. 상대가. 이제 뭐 그런 느낌 때문인지 뭔가 이 관계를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. 뭐 여러분들도 좀 편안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. 황후 카드를 보면. 그래서 이 관계라는 게 무작정 진지하게 흘러가는 느낌은 아닐 것 같다. 그러나 길게는 간다라는 것은 좀 서로가 언제 이게 헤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느낌으로 좀 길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서로가 서로에게 엄청 뭐 진심이다 이런 느낌은 아닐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뭐 스쳐 지나가는 연애 같은 느낌으로 시작을 하게 되거나 만나갈 거라고 보입니다. 물론 이제 그런 것 안에서 여러분들이 만족도 할 것 같아요. 뭐 저는 너무 진지한 거 별로 안 좋아요. 적당히 가벼운 게 좋아요 라는 느낌으로 흘러가지 않을까. 그런 부분에서 또 만족스럽게 흘러갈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. 결론적으로는 조금 이게 놓칠 수 있다라고 보이는 이런 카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길게는 만나가지만 내가 조금 한눈 팔거나 자칫 잘못하면 이 연애라는 또 이 사람과의 재회라는 만남이 그냥 헷가닥 이렇게 넘어가거나 엎어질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다. 그래서 언제 끝날지 모르는 미래가 있기는 하지만 길게 만나간다라는 것은 짧게 끝나는 건 일단 아닐 것 같아요. 짧게 끝나지는 않고 뭐 일 년을 만나거나 이 년을 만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 안에서 좀 아슬아슬할 때가 좀 많을 수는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좀 끝날 때는 쿨하게 끝날 가능성도 높습니다. 그런 부분도 조금은 보이는데 한번 나머지 카드들도 같이 한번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뽑아보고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나머지 이렇게 또 나오고 있는 카드를 같이 보니까 현신님들은 이 사람과 확실하게도 길게 만나갈 거라고 보입니다. 친구 같은 느낌, 또 뭐 싸워도 화해하고 노력을 안 하는 건 또 아니에요. 이렇게만 보면 카드 너무나 좋아요. 이렇게까지 이제 포함해서 다섯 장을 보면 너무 좋은데 불안한 게 아무래도 이런 페이지 컵인 것 같고요. 게으른 카드도 조금 나와 있던 것처럼 이게 조금 서로가 노력하지 않는 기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럴 때가 조금 위험하다. 근데 그럴 때를 잘 넘겨야 한다. 서로가 조금 이 관계에 있어서 안주하게 되는 부분들, 그런 걸 생길 때, 그런 일이 따를 때, 그런 기분이 있을 때 이 관계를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이 에이트 펜타클이라는 카드는 서로가 노력하는 카드고 노력에 대한 보상도 좀 각자가 잘 주어줄 수 있는, 앞에 나오는 이런 황후 카드도 챙겨주는 카드예요. 이 두 사람이 함께하면 복이 많습니다. 두 사람이 함께하면 기쁜 일이 많고 즐거운 일들이 많아요. 그래서 행복한 좀 연애가 될 수 있다라고 보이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좀 가볍다. 어, 친구 같은 뭔가 좀 가볍게 흩어질 수도 있는, 뭔가 딱 뭉쳐지지 않는 느낌이 살짝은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깊은 연애가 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. 그러나 이렇게 좀 겉핥기식의 연애일 수도 있고요. 혹은 뭐 그냥 남들과 비슷하게 비춰지는 연애일 수는 있지만 뭐 결혼까지 생각할 수 있는, 혹은 또 뭐 부모님에게 소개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또 깊게 들어갈 수 있는 연애까지는 아닐 수 있는 어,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겠고요. 그럼에도 오늘 주제대로 어, 말씀을 드리면 길게 갈 것 같다. 길게 갈 수는 있으나 어, 이 깊이가 깊지는 않은 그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 또 현칭님들 좋은, 어, 흐름, 어, 이 타로 보시면서 가져가셨으면 좋겠고, 좋은 또 행복한 일들, 어, 또 그런 생각들 떠올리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늘 또 이 연애 채널 찾아오셔서 현의 타로, 어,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